안녕하세요. 벤스랩의 정종문 교수입니다. 저는 기존에 미주알고주알, 정교수의 미주알고주알 해가지고 유튜브에 가끔 코로나에 대해서도 좀 올리고 알레르기에 대해서도 조금 올리고 뭐 그래서 주로 이제 생물학에 관한 정보를 올렸던 사람인데요. 실은 제가 대학교에서 한 28년 6개월 동안 강의와 연구를 하다가 작년에 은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은퇴를 하고 나니까 대학교 있을 때 제가 만든 이제 벤처 회사에서 연구소장직도 하고 뭐 그러지만 시간이 좀 남고, 그리고 이제 제가 강의를 했던 게 너무 아까워서 그런 그 어떤 그 지식, 경험, 그리고 어떤 학생들을 가르쳤던 그런 그 경력, 이런 것이 좀 아까워서 그냥 일종의 재능 기부식으로 고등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왜냐하면 이제 제가 대학생들을 많이 가르쳐 봐서 아는데, 대학생들은 이제 자기 전공 찾아서 왔으니까 열심히 공부하죠. 그래서 뭐 그냥 내버려 둬도 지가 알아서 공부를 해요. 근데 고등학교 학생들은 이제 어떤 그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 생물학에 대해서 어떤 그 깊은 관심 뭐 이런 게 이제 아무래도 대학 전공자들보다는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생물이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학문이 아니고 재미있고 또 실생활에 굉장히 필요한 학문이고 공부를 해놓으면은 죽을 때까지 자기한테 도움이 된다, 살아가는데도 비전공자라 하더라도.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수능 공부하는 학생들한테 더 도움도 주고 또 아주 쉽게 기초부터 조금씩 해주면 많은 학생들이 생물 쪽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게 되지 않을까, 이런 이제 바람에서 요 정교수의 미주알고주알 강의 생명과학 2를 한번 유튜브로 짧게 이제 해서 뿌릴 생각입니다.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것은 한 강의당 길지 않게, 그래서 한 20분 정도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 20분 정도 강의를 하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계속 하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요약을 해가지고 강의록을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되 대신 재미있게 하자, 쉽게 하자. 그리고 이건 좀 학생들이 알아줬으면 하는 그런 그 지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디테일하게, 좀 자세하게라도 쉽게 좀 표현을 해보자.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그냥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고, 아, 이래서 이런 게 발견이 됐구나, 아, 이래서 이렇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하자는 거죠. 그것을 이제 우리는 보통 이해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많은 교수들이 책을 만들 때 생명의 이해 뭐 이렇게 책 제목도 붙이는데, 저는 이제 고등학교 학생들이 생물학 공부할 때 너무 주입식으로 공부하지 말고, 뭐 요새는 AI 시대에 이제 팩트, 정보, 지식 이런 것은 다 인터넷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자기 거화하라 이거죠. 이해시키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런 면에서 아, 이런 실험을 왜 했으며 이런 실험 결과로 뭐가 밝혀졌고 이렇게 좀 미주알 고주알식으로 좀 강의를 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름대로 뭐 수능 요 EBS에서 만든 책자도 보고 고등학교 교과서도 좀 참고를 하고 보니까 좋은 문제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이제 선생님들이 머리를 짜가지고 학생도 공부시키느라고 문제도 잘 만들고 했는데, 저도 이제 머리를 주알려서 문제를 좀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제를 내고 또 해설도 좀 할 생각입니다. 너무 어렵지 않고 또 외워야 될 때는 좀 반복해서 좀 외우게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제 강의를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올릴 텐데, 요거를 충실히만 따라오면 그냥 뭐 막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시간 짬 내는 게 아니고 심심할 때 한 번씩 들여다보는 식으로 해서 일주일에 한 두 번씩 들으면 한 1년 지났더니 생명과학 전공자 학생보다 더 많이 한다, 아니면 더 이해를 잘한다, 아니면 생명과학에 생물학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졌다, 야 이거 알고 났더니 새로운 사실이네, 이런 것을 깨닫게 돼서 흥미를 갖게 되었다, 이런 얘기를 제가 듣는 게 저는 큰 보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번 첫 시간이니까 일단 이 정교수의 미주알 고주알 강의 해가지고 생명과학 2 단원 1 생명과학의 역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첫 강의는 마치려고 합니다. 아, 잠깐.
저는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 옛날에 자연과학대학에 미생물학과라고 있었어요. 지금은 생명과학 뭐 이런 쪽으로 바뀌었지만 미생물학과를 학부를 졸업하고 대학원 석사도 거기서 하고 미국 유학 가서 노스웨스턴 대학이라는 곳에서 PhD 박사학위를 하고 수원대학교에서 강의를 했던 사람입니다. 제 경력은 그렇고요. 제가 지금 연구소장직을 하고 있는 회사는 주식회사 벤스랩이라고 하는 데인데, 주로 이제 인간의 삶의 퀄리티, 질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을 연구 개발해서 판매하는, 주로 이제 판매는 아주 열심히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성심성의껏 아주 끈질기게 저희들이 자체 개발해서 그런 그 건강기능성 식품 원료도 개발하고 화장품 원료도 개발하고 뭐 그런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처음 페이지로 돌아가서 자, 단원 1 해가지고 생명과학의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생명과학이란 도대체 뭐냐? 생물학이라는 것은 도대체 뭐냐? 그러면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생명체에서 나타나는 생명 현상을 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학문. 그러니까 이걸 정리를 하면 생명체에서 나타나는, 생명체가 보이는 이런 생명현상을 어떻게 생명현상이 나타나냐, 이게 생명현상이라는 것은 조금 구체적이지가 못하긴 하지만 생명현상을 논리적으로 연구하는 학문, 이렇게 이제 정의할 수 있겠죠. 연구하는 학문. 그러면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겨요. 그러면 생명체라는 것은 뭐냐? 생명체라는 것을 연구한다고 그러는데 생명의 현상을 나타내기 위해서 생명체, 우리가 생물학자가 대상으로 하는 생명체는 크게 저는 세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하나는 현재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가 생물학자의 대상이 됩니다. 연구 대상, 모든 생명체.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
지구가 생겨나서 생명체가 이제 등장을 하는데 한참 시간이 걸리죠. 한 10억 년 지나야 겨우 뭐 원시세포 하나 만들어지는데, 그런 옛날부터 생명체가 생겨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진화해 왔냐, 이것도 생물학자의 관심 대상입니다. 그래서 고대 지구에서 현재까지 존재했던 생명체, 현재까지의 생명체, 요것도 생물학자의 연구 대상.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간적으로 전 우주에 있을 수 있는 생명체, 전 우주에 있을 수 있는 생명체, 우주의 생명체, 이것도 생물학자의 관심 대상이에요. 이렇게 이제 광범위한 이 생물학은 기초학문이죠. 어떻게 보면 기초과학이에요. 근데 이 기초과학 생물학을 해놓으면 여러 가지 응용 분야가 생겨요. 이걸 이용해서 뭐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게 의학도 있고, 또 약학도 생물학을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농학도 있어요. 어떻게 재배하고, 우리가 식물을 재배하고 거기서 어떤 그 먹을 수 있는 음식물을 챙기고, 그 다음에 뭐 식품공학도 있어요. 그 다음에 소위 옛날부터 얘기하는 뭐 분자생물학, 생물공학도 있어요. 생물공학. 또 뭐가 있나요? 발효학도 있고, 발효를 해서 뭐 술도 만들고 뭣도 만들고 그러죠. 그 다음에 식품공학도 있어요. 식품. 그 다음에 환경, 지구 환경도 이 생물학을 좀 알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보건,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런 것들이 다 생물학의 기본 지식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생물학은 너무 광범위하고 너무 연구하는 게 많고, 그래서 학생들이 보기에는 너무 어려운 학문 아니야? 이걸 어떻게 다 공부를 해? 예, 솔직히 얘기하면 저도 생물학을 거의 40년 이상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다 모릅니다. 단지 제가 알려고 노력했던 것은 그 많은 생명체, 생명현상을 보이는 생명체들의 공통된 분모, 공통현상을 공부하고 그럼으로써 다른 생물체의 어떤 생명현상을 유추하는 것뿐이지, 그 많은 뭐 세균서부터 바이러스, 곰팡이, 미생물부터 해가지고 곤충, 새, 파충류 다 모릅니다. 그래서 생물학자는 그렇게 다 알 수는 없는 거고요. 그 중에 이제 나중에 공부를 하고 하다 보면 그 중에 한 분야에 이제 집중을 하게 되죠.
자, 오늘은 제 소개하고 이 강의는 어떻게 앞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얘기 잠깐 하고, 생명과학의 역사 단원 1을 공부하는데 일단은 생명과학이란 과목이, 학문이 도대체 뭐냐 하는 정의부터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